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번 점프 페스타 이천이십육에서 발표된 이제 영 점 이초오 영역 고조에 대해서 뭐 좀 뭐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뭐 사실 주년마다 매번 있던 캐릭터라서 이번에도, 이번엔 안 나오려나 싶었는데 나오네요, 결국에는. 네. 뭐 솔직히 반은 기대했고 반은 설마 했는데 나왔네요. 이게 이걸 내네요, 결국엔. 이 양심 없는 자식들. <laughs> 뭐 거의 고조 사토루를 엑조디아 수준으로 만들어서 뭐 조각을 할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모르겠네요. 옥문강에 갇히는 고조도 따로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잠깐 들긴 하는데, 뭐 아무튼 일단은 공식에서 올라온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일단 이거를 먼저 보고 뭐 말 뭐 수다나 잠깐 떨어보도록 합시다. 몇 초 안 됩니다. 삼십 초밖에 안 돼가지고.
領域展開。無料空所。絶対払ってやる。
자, 이렇게 나왔는데 말이죠. 기간 한정입니다. 그러니까 한정이 오 연속인가? 육 연속이죠? 영속 유타까지 합치면 육 연속이네요. 정말 정신이 나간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래서 연말 마지막까지는 회주를 꼭 아껴놔야 됩니다. 제가 저번 스쿠나 때 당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아껴놔가지고 그나마 좀 출혈이 덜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영 점 이 초의 영역전개 고조 사토루로 나왔고요. 뭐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기에는 영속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뭐 바램 아닌 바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솔직히 얘가 버프를 들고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영속은 특히 버프가 지금 버퍼캐가 없는데 얘가 영속으로 나와도 약간 글쎄다 하게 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땐 뭐 체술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영역전개를 한번 쓰니까 뭐 디버프 하나 들고 나올 것 같고, 디버프랑 버프, 자버프가 있을라나? 자버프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음, 개인적으로는 체술 기술만 들고 나올 것 같진 않아가지고 사실 복합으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잠깐은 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 뭐가 됐든 고조는 일단 뽑아놔야 후회를 안 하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들어가기는 해야 되는데, 얘가 속성이 뭐냐에 굉장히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흑타돌이가 환속성, 토도가 야속성, 푸가스쿠나가 행속으로 나오고 마히토가 환으로 나왔으니까 사실상 영속성이 가장 뭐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은 듭니다. 뭐 영유타를, 영유타는 이 주년에는 안 들어가니까 영유타를 제외하면 영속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영속이 제일 가능성이 크지 않나 싶긴 해요. 뭐 전체적으로 뭐 퍼렇기도 하고 <laughs> 전체적으로 파랑파랑하니까 뭐 영속으로 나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문제는 영속은 디버퍼는 많으니까 사실 버퍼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쉽지 않네. 음. 얘가 완전히 체술캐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안 들고 아마 영 점 이 초 영역전개가 궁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 연출이 아마 궁 모션일 거예요.
領域展開。無 料空所。
이 모션이. 왜냐하면 여기만, 여기만 지금 게임 그거거든요. 게임 캐릭터 모션이거든요. 여기 이 캐릭터만. 이 캐릭터만 이제 그 게임, 그 인게임 내 그 일러스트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영역전개의 그 연출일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궁일지 아니면 뭐 일스나 이스 뭐 그런 평범한 스킬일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나와봐야 뭐 아는 법이기는 한데 뭐 해도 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영역전개 쓰고 여기까지 나오는 연출까지 포함해서 궁이라고 하면은
絶対払ってやる。
아마 뭐 복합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복합으로 뭐 이제 뭐 디버프를 걸고서 뭐 아니다. 영역전개는 또 술식으로는 안 들어갈라. 술식 데미지는 없을 거 아니야. 뭐 기절시키는 거 분명히 나올 테고 이걸 때리는 게 이 이걸 맨손으로 이제 개조인간들을 죽이니까 그걸 체술로 쳐서 체술 궁으로 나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근데 뭐 영속성도 체술 뭐 모자라다면 모자라긴 한데 어, 글쎄요. 음. 영속 유타가 술식으로 나왔으니까 얘가 체술로 나오지 않지는 않지는 않을까. <laughs> 조금 음, 기묘하네요. 예. 무슨 속성으로 나올지가 사실 제일 궁금하긴 하네요. 뭐 정배는 영속일 것 같은, 같긴 한데 음, 모르겠네. 퇴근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안 할 것 같아요. 퇴근 안 할 것 같은데? 퇴근을 안 하는 고조가 처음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영역전개만 쓰고 바로 도망가지도 않고 얘가 아무래도 퇴근은 이번에 없는 걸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왜냐하면 시부야 사변에서 얘가 이제 영역전개를 쓰는 이유가 다 잡아 족치려고 쓰는 거기 때문에 아마 뭐 퇴근은 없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뭐 사실 영속 체술캐로 나와도 괜찮은 게 사실상 미겔 말고는 영타돌이 뭐 판다 이런 애 써야 돼가지고 뭐 나올 법도 한데 영속 체술로도 나올 법도 한데 모르겠네요. 얘가 단순한 체술캐로는 절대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마 자버프나 어떨라나 파티원 버프를 들고 나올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얘가 파티원 버프를 들고 나오냐 아니면 뭐 완전 디버프 캐로 나올라나? 근데 디버프 이미 많은데 아 그러니까 영속 게토도 있고 카모도 에스피가 열리면서 사실상 debuffer가 돼가지고 게다가 영토계도 있고 사실상 debuffer는 많거든요. 버퍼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앞만 봐도 꼬라지가 버퍼는 아닌 것 같죠. <laughs> 앞만 봐도 꼬라지가 버퍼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네요. 뭐 일단 들어갈 거긴 한데 말입니다. 일단 들어갈 거긴 한데 이거만 딱 떠가지고 내 프로필 그거 해주고 싶다. <laughs>
無料空所。
사실 이게 궁 모션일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뭐 그냥 일반 스킬 모션은 절대 아닐 거고 아마 궁 모션일 가능성이 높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모르겠네. 얘가 보조 서포터는 절대 아닌 것 같고 이러고 나오는데 절대로 서포터는 아니죠.
絶対払ってやる。
예. 무조건 어 재령해주마 하는데 얘가 버퍼로 나올 것 같진 않고 백 퍼센트 아마 딜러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기간 한정이다 보니까 이제 뭐 이번에 이 주년 그러니까 마히토까지 나왔잖아요. 캐릭터 네 개 뽑느라고 이미 회주 다 털렸는데 여기서 또 확 이게 한정캐를 내가지고 회주가 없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 근데 판파리가 작년에도 회주를 삼천 개를 뿌렸었습니다. 이제 그 신년 새해 인사라고 하면서 이제 삼천 개를 뿌린 적이 있고 그리고 뭐 아마 신년 이벤트로 또 이것저것 많이 뿌릴 거예요. 얘들도 양심이 있으면 한정캐를 육 년 연속으로 했으면 양심이 있으면 좀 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 뽑을 뽑이라 뽑으라, 뭐 백 뽑을 뿌리라고 말을 안 할 테니까 하다못해 오십 뽑 정도는 뿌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진짜 양심이 있으면 애초에 얘를 내면 안 됐었긴 한데. 아, 왜 이렇게 몰아서 내지? 걔 아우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네. <laughs> 아무튼 그래요. 뭐 사실 설마 나오겠어 나오겠어 했는데 진짜 나와버리니까 이게 저도 약간 영역전개 당한 것 마냥 머리가 띵해지네요. 근데 제가 아마 이 캐릭터가 나오는 날엔 일을 하고 있을 예정입니다. 노동을 하고 있을 예정이라서 그날 방송을 켜서 라이브 가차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라이브 가차를 못하면은 뭐 가차하는 영상이라도 찍어서 일단 올릴 예정이니까요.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이런저런 수다 한번 떨어봤고요. 일단 <laughs> 얼마나 또 희대의 사기캐로 나올지 기대가 되면서도 걱정이 되면서도 근데 칠십구 층이 아마 미겔 없이는 지금 깨기 어려운 걸로 압니다. 제가 마철로, 아, 칠십구 층이 아니고 팔십구 층인가? 어, 팔십구 층이 아마 지금 미겔이 없으면 깨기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깨기 아예 못 깨는 건지 깨기 힘든 건지 모르겠는데, 미겔이 없으면 뭐 클리어가 사실상 뭐 불가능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뭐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미겔이 있어서 깨긴 깼습니다. 그래서 미겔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뭐 영속 체술캐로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체술로만 나오진 않을 것 같다는 게 이제 제 의견입니다. 아마 술식도 섞어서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여기서 하나미랑 조고랑 싸울 때 무하한을 일단 키고 있다가 그 다음에 해제를 하니까 뭐 아오고조 마냥 버프 키면은 뭐 무하한 돌아오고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하네요. 그래서 뭐 일단은 네, 뭐 <laughs> 참 어렵네요. 하필이면 또 이런 거르기 어려운 캐릭터가 이렇게 이십육 일날 나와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이십육 일날 나오니까 뽑으라고 지금 유혹을 하고 있죠. <laughs> 얘네들이 지금 매출이 급한 상태가 아닐 텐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음. <laughs> 예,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진짜 나올 줄은 몰랐는데 진짜 나오니까 당황스럽기는 해요.
絶対払ってやる。
확실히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인 것 음, 확실하네요. 예. 아무튼 자세한 캐릭터랑 이제 뭐 그런 관련된 상세한 내용은 이제 이십오 일이거든요. 이제 이십오 일날 나올 예정이라서 이십오 일날 나오면 그때 또 뭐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로 올리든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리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밝혀진 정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나 다 추측이라는 점만 이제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이번 영상은 이쯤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크리스마스까지. 예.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